안녕하세요, 여러분. 토익 만점 강사 샬럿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Let's get started. 문제 1번 답은 B. Brighten. 동사였죠? 어떻게 접근할까요? A, B, C, D의 형용사, 동사, 부사가 이렇게 골고루 퍼져 있고요. 빈칸의 위치를 보시면 the manager 주어, try to 빈칸입니다. Try 하면은 뭐 생각나세요? 그렇죠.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올 수 있어요. Try to 동사 원형. 그래서 무엇 무엇 하려고 노력하다. 따라서 빈칸의 자리는 동사 원형에서 B번이 답이 됩니다. 자, 그런데 brighten은 우리가 무엇 무엇을 밝히다 라고 배웠죠. 자, 여기에서는 up이 들어간 구동사 brighten up이 나왔습니다. Brighten up something 하면은 무엇에 활기를 주다, 무엇에 분위기를 더 밝게 만들다, 분위기를 더 띄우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나머지 A번 bright, 밝은, C번 brighter, 비교급입니다. 더 밝은, D번 brightly, 밝게. 그럼 B번 brighten을 넣어서 해석을 해봅시다. The manager tried to brighten up the mood. 그 매니저는 분위기를 띄우려고 노력했다. By playing some upbeat music. 신나는 노래를 틀어둠으로써. In the store. 매장 내. 문제 2번 정답은 C. Minimize. 일단 A, B, C, D가 모두 동사 어휘이기 때문에 해석을 해봐야겠죠. 일단 문장이 시작하는 부분에 수식어가 있죠. In an effort to 동사 원형, 무엇 무엇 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숙어입니다. 빈칸 뒷부분 the flood damage, 홍수 피해를 어떠어떡하게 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they plan to build another dam. 그들은 댐을 지으려 하고 있다. 자, 댐이 있으면 홍수의 피해가 어떻게 될까요? 줄어들겠죠. 왜냐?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하루로 다 내려가는 게 아니라 댐이 한번 막아주니까요. 따라서 C번이 적절한 이유입니다. 넣어서 전체적으로 해석을 해봅시다.
In an effort to minimize the flood damage, 홍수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노력의 한 가지 방법으로 they plan to build another dam. 그들은 또 다른 댐을 건설할 계획이다. Across the river. 강을 가로지르는 그런 댐을 또 하나 더 건설할 계획이다. C번 minimize, 최소화하다의 반대말인 maximize, 최대화하다도 반드시 같이 기억해 주세요. 나머지 오답들도 살펴볼게요. A번 facilitate, 용이하게 하다, 무언가를 더 쉬워지게 효율적으로 만들다. 예를 들어, Let's facilitate our communication. 우리의 소통을 용이하게 만듭시다. 홍수 피해를 더 용이하게 만들면 정말 안 되겠죠. 따라서 넣으셔는 안 됩니다. 정답은 D번 cooperation. In cooperation with 명사, 누구누구와 협력하여 라는 숙어를 미리 아셨다면은 고민할 것 없이 빨리 고르고 넘어갈 수 있었는데요. 만약에 모르셨더라도 힌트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자, 주어를 봐주시면 ABC Incorporated가 나와 있죠. Incorporated는 주식회사 뒤에 이렇게 붙는 회사를 나타내죠. ABC 회사와 또 뒤에 보시면 XYZ Incorporated, XYZ 회사, 이 두 회사가 working 땡땡, 어떻게 일하고 있느냐라고 하죠. 그럼 보통 두 회사가 cooperation, 협력을 통해 일하다, 이런 식으로 D번을 유추해 주실 수가 있었습니다. 넣어서 해석을 해보죠. ABC Incorporated is currently working. ABC사는 현재 일하고 있다. 어떻게? In cooperation with XYZ Incorporated. XYZ사와 협력하여, 협동하여 일하고 있다. 왜 같이 협동하는데요? 목적. To develop a new smartphone application. 새로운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기 위해서 함께 협력하여 일하고 있다. 나머지 오답들 보겠습니다. A번 requirement, 필요, 필요 조건. B번 influence, 영향, 영향력. C번 significance, 중요성. 다시 한번 D번 cooperation, 협력, 협동, 협조.
자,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 정말 excellent job! 잘 따라와 주셨고요. 그래서 오늘 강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자, 그러면 다음에도 오늘처럼 세 문제 풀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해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